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되게 웃긴 모습이 많았어요.
왜 한숨부터 나오시죠? 네.
아, 이렇게까지 뭔가 자화자찬하는 건 아닌데, 우리가 되게 재밌었던 사람들이었구나.
어, 네.
예, 웃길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라는 걸 알았죠.
<laughs> 아,
네. 서로 각자, 저도 마크 형이 좀 신기했어요.
왜요?
마크 형이 사실 그렇게 막 재밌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데, 이제 제가 보았을 때는 마크 형이 좀 많이 웃기지 않았나.
아, 네.
되게 약간 그 뼈를 찌르는 말들이 많아가지고 약간 팩트적인 말들을 되게 잘했던 것 같은 그런 게 인상 깊었어요, 저는.
어, 어, 아, 그랬군요. 네.
네, 저는 그냥 너무 편했어요, 거기서. 네, 되게 편해서 뭐라 해야지, 여태까지 촬영했던 그런 예능보다 좀 되게 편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서.
편하셨다고요? 네. 어떤 차이점이 있었나요?
왜냐면 저 요즘 되게 좀 이제 그냥 다 내려놓고 이제 애들이랑 막 좀 얘기하고 막 그러려고 한 것 같아서.
네. 아.
네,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촬영하고 이제 더 저희한테 막 대하면서
<laughs> 막대.
에이, 그 정도 아니었는데. <laughs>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